축복. 한 아기가 태어나는 날, 천개의 은하계에서 비추이는 수많은 별빛, 집마당 환하게 밝혀주었고 하늘 천사들은 축복의 노래 불러주었다. 아기 엄마는 우주보다 넓은 사랑으로 아기를 품에 안으며 감사의 눈물 흘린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을 받은 복된 여인이여, 당신을 축복하노라. 다이아몬드보다 더 아름답게 빛나는 아기의 눈빛 바라보는 하나님, 미소 띤 눈으로 지혜의 옷 입혀주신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어린이 주일 청리 김동환 목사.